씨 지금 구경하러 가는, 구경하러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야, 우리 장민호 형도 지금 횡성한우 축제 뭐 드시러 가시는 봐요. 가시면 구경하러. 자, 하나, 둘. 자, 우리 민호 형 지금 한우 축제장으로 지금 구경 갔습니다. 따라가시면 돼요. 저쪽으로 구경 갔어요. 아무쪼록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고요. 이십육 일까지 펼쳐지는 횡성 한우 축제 많이 홍보해 주시고 놀러 많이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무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회는 개그맨 김주철이었고요. 케이비에스 생생정보 송충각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내일 잠깐 촬영이 있어서 잠깐 쉬고 저는 토요일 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민호 형 아직 어 인사드립니다. 야, 역시 우리 장민호 짱! 장민호 짱! 장민호! 장민호! 야, 야, 우리와 오늘 함께한 최고의 트로트의 황태자 우리 장민호 형이었습니다. 자, 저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어머나, 이걸 또 뭐 주셨는데, 아유, 예, 잘 먹겠습니다. 자, 내일 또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야, 이거 타고 가는 거야, 배?